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의 제자들 가운데 많은 사람이 말하였다. 이 말씀은 듣기가 너무 거북하다. 누가 듣고 있을 수 있겠는가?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당신의 말씀을 두고 투덜거리는 것을 속으로 아시고 그들에게 이르셨다. 이 말이 너희 귀에 거슬리느냐? 사람의 아들이 전에 있던 곳으로 올라가는 것을 보게 되면 어떻게 하겠느냐? 영은 생명을 준다. 그러나 육은 아무 쓸모가 없다. 내가 너희에게 한 말은 영이며 생명이다. 그러나 너희 가운데에는 믿지 않는 자들이 있다. 사실 예수님께서는 믿지 않는 자들이 누구이며 또 당신을 팔아넘길 자가 누구인지 처음부터 알고 계셨던 것이다. 이어서 또 말씀하셨다. 그렇기 때문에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않으시면 아무도 나에게 올 수 없다고 너희에게 말한 것이다. 이 일이 일어난 뒤로 제자들 가운데에서 많은 사람이 되돌아가고 더 이상 예수님과 함께 다니지 않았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열두 제자에게 너희도 떠나고 싶으냐 하고 물으셨다. 그러자 시몬 베드로가 예수님께 대답하였다. 주님, 저희가 누구에게 가겠습니까? 주님께는 영원한 생명의 말씀이 있습니다. 스승님께서 하느님의 거룩하신 분이라고 저희는 믿어왔고 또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coughs> 어, 어제는 저기 풀장에서 놀았습니다. 어, 아이들이 하도 안 들어오길래 제가 들어가갖고 물을 뿌렸더니 모조리 들어왔어요. 네, 제가 어, 강론대에서 그런, 여기서 그런 얘기 했거든요. 옛날에 아이들은 하도 놀아가지고 그만 놀고 이제 들어와. 그래야 들어왔잖아요. 그죠? 어, 그게 실현이 됐어요. 집에 가래도 안 가는 거예요. 네. 야, 이제 가라. 그랬더니 거기 물통에 들어가고 안 나오는 거야. 계속 다이빙하고 막. 아, 그 아이들을 보면서 아, 내가 잘못했구나. 먼저 들어가고 아, 같이 놀았어야 되는데 그냥 놀으라고 말만 했구나. 어떤 그런 약간의 후회, 뭐 좀 아프긴 했지만 그런 생각이 예, 들었어요. 아무튼 그렇게 아이들은 그렇게 먼저 하면 같이 이렇게 합니다. 아, 사실 이 교중미사 전에 아홉 시 미사가 있잖아요. 그죠? 제가 자주 말씀드리지만 아홉 시 때 열정을 막 쏟아버리고 나면 갑자기 열한 시 때는 무슨 말을 하지 하는 생각이 드는데 오늘은 좀 <coughs> 써놓은 거에 충실하게 한번 해볼게요. 아무튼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들 참 많았을 거예요. 그죠? 많았는데 결국 예수님을 떠납니다. 오늘. 그죠? 떠나서 옛 삶으로 돌아가 버리죠. 아, 우리 코로나 때 생각나지 않으세요? 음, 코로나 이후 아직도 안 돌아온 사람들 굉장히 많죠. 그죠? 네, 안 돌아와요. 왜 안 돌아올까? 아, 아무튼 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가 거북했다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여러분, 예수님 말씀 들을 때 거북해요? 좋아요? 다 이해해요? 이해 안 되는 것도 있어요? 이해 안 되는 것도 있죠? 거북할 때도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오늘 복음 보세요. 주님께 순종하듯이 아내는 남편에게 순종해야 합니다. 네. 자, 받아들일 사람, 여자들 손 들어보세요. 나 이거 받아들이면 백 퍼센트 받아들이겠습니다. 그럼 나머지는 뭐예요? 거북해요? 떠날 거예요?
이런 거예요. 근데 남편이 더 힘듭니다. 뒤에 나오는 건. 남편은 뭐예요? 그리스도께서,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신 것처럼 사랑하라고 나옵니다. 뭐가 더 쉬워요? 자, 남자가 더 쉬운 것 같다. 여자가 더 쉬운 것 같다. 예? 여자가 더 쉽죠. <laughs> 바, 바꿔볼까요? 아무튼 우리는 이렇습니다. 결국 예수님의 말씀에 투덜거리는 사람은 또 뭐에 투덜거리게 될까요? 십자가에 투덜거리게 됩니다. 이 뭐야, 이게 나보고 죽으라는 거야. 뭐야, 나 살고 싶은데. 투덜투덜. 성체 보면서도 뭐야, 이렇게 약했고 쪼개지고 그 빵 조각에 나보고 엎드려 절하라고? 이런 사람들이 떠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신앙 안에 아주 중요하게 펼쳐지는 우리의 표징 뭐 여러 가지들 앞과 관계를 제대로 맺지 못하면 결국에는 그냥 투정 벌이다가 떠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아홉 시 미사 때는 십자가의 길에 대한 묵상을 한번 읽어드린 적이 있어요. 여러분 십자가의 길 자주 해요? 이 십자가와 예수님은 십자가를 정말 사랑하셨죠, 그죠? 넘어지시면서까지 끌어안고 넘어지셨고 정말 죽을 것 같고 그냥 쓰러져서 돌아가셔도 됐는데 그걸 굳이 메고 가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어요. 도대체 왜 그렇게 사랑하셨을까? 어, 근데 이제 십자가를 사랑하는 사람은요, 에, 누군가 나를 비난해도 잘 견디는 사람이 됩니다. 누군가 나를 모욕해도 잘 견디는 사람이 돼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일처에서 비난과 모욕을 받아들이는 모습을 묵상하게 되니까요. 근데 십자가 내버리는 사람은요, 평생 죽을 때까지 뭐 때문에 힘들어하는지 아세요? 누가 나 비난하고 모욕하고 인정하지 않을 때마다 그냥 속 뒤집어집니다. 평생 그러고 살아요. 아무튼 그들은, 오늘의 주제는 그거예요. 왜 투덜거리면서 떠났을까? 왜? 그럼 누구에게 떠났을까? 무슨 이유로 예수님께 실망했을까? 왜 예수님을 거부했을까? 왜 예수님을 더 이상 따르지 않기로 결심했을까?
근데 이 이유를 따지기 전에 반대의 경우도 생각해 봐야 되겠죠. <coughs> 왜? 왜 떠나지 않을까? 말하자면 왜 어떤 순간에도 투덜거리지 않고 기뻐할 수 있을까? 여러분, 이런 사람 있어요? 나 어떤 순간에도 투덜거리지 않아요. 어떤 순간에도 잠깐은 투덜거리지만 결국 예수님 바라보면서 기쁨이 생겨요. 이런 분 있나요? 손 들어볼까요? 왜 이렇게 안 들어? 신앙은 원래 그런 거거든요. 어떤 상황에서도 투덜거리지 않을 수 있는 힘. 왜냐하면 그분께 신뢰를 두고 희망을 두는 사람이 투덜거릴 일이 있습니까? 어떤 상황에서도 끝까지 희망을 잃지 않는 사람. 끝까지 십자가를 사랑하는 가운데, 아, 예수님, 이 십자가를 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저는 십자가를 사랑합니다. 성체 안에 계신 예수님을 사랑하고 구유 위에 누운 당신을 사랑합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그렇게 어, 예수님과 진정한 구체적인 관계를 맺을 수 있는 신앙, 이런 사람이 떠나지 않을 수 있겠죠. 사실 오늘 복음에 아주 충실하게 어떤 사람이 떠나고 어떤 사람이 떠나지 않는가를 구분할 때는요, 딱 여기 답이 나옵니다. 어떤 사람이 떠나냐면 믿지 않는 자들이 떠났어요. 믿지 않는 자들이 떠났습니다. 여기 그래서 예수님이 이런 얘기를 하세요. 너희 가운데에는 믿지 않는 자들이 있다. 여러분, 여기도 있을까요? 없을까요? 네, 딱 보면 제가 알까요? 모를까요? 아, 예수님께서 처음부터 알고 계셨어요. 두 부류의 사람을 알고 있었죠. 믿지 않는 자와 팔아넘길 자를 알고 있었다는 것을 기억하시면 좋겠어요. 근데 사실 이 복음에 충실하게 봤을 때 떠나지 않는 방법을 이미 여기 알려주셨습니다. 이 말이에요. 어, 투덜거리는 것을 딱 아시고, 야, 이 말이 너의 귀에 거슬리느냐? 그러면서 하신 말씀이 있어요. 뭐라고 하셨냐면, 사람의 아들이 전에 있던 곳을 올라가는 것을 보게 되면 어떻게 하겠느냐?
영은 생명을 준다. 그러나 <coughs> 육은 아무 쓸모가 없다. 내가 너희에게 한 말은 영이며 생명이다. 곧 어, 예수님께서 전에 계시던 곳, 곧 예수님의 승천을 끊임없이 묵상하고 예수님께서 주신 성령 하느님을 끊임없이 묵상하면 떠나지 않을 수 있다. 곧 근데 이거 어디서 가능하죠? 묵주기도에서 가능합니다. 이 묵주기도에서 요한바올 이세 교황님이 빛의 신비를 새로 만든 이유, 사실 그 끝에는 뭐가 있죠? 성체성사가 있어요. 그래서 끊임없이 예수님의 구체적인 생애를 묵상하는 사람은 떠나지 않을 수 있다. 아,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오늘 복음적 결론이죠. 아, 근데 이제 여러분이 이제 성체와 맺고 있는 관계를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성체 사랑합니까? 성체 사랑하는, 성체 사랑해요? 혹시 여기서 이렇게 감실 안에 계신 예수님 있잖아요. 여름이 되면 아우 얼마나 답답하고 더우실까? 내가 한 번이라도 더 찾아가야겠다. 겨울이 되면 아 저렇게 차갑고 어두운데 혼자 계시는 예수님 내가 찾아가야겠다. 그런 마음이 드신 적이 있나요? 아, 우리 신앙은요, 사실 성체의 모든 게 다 있어요. 근데 성체를 세상 사람들이 볼 땐 뭐죠? 빵 조각 하나입니다. 맛대가리 없는 빵 조각 하나예요. 어떻게 만드는지 아세요? 우리 밀에다가 물 섞어서 이런 철판에다가 이렇게 분 다음에 그냥 치 눌렀다가 탁 동그라미 뺀 다음에 말리고 다시 털고 말리고 아, 이렇게 해가지고 부서지지 않도록 하는 거예요. 근데 바로 만들면 진짜 맛있습니다. 아무튼 결국 세상 사람들이 볼 땐 빵 조각 하나예요. 근데 여러분, 이 빵 조각 하나에 우리는 어떻게 하죠? 무릎을 꿇어요. 빵 조각인데. 세상 사람들이 보면 비웃겠죠, 그죠? 빵 조각 하나에 우리 무릎을 꿇어요. 그리고 그 빵 조각이 뭐라고? 그 앞에 무릎을 꿇고 있는 얘기, 없는 얘기, 내 삶의 구체적인 얘기와 친밀한 얘기를 드려요. 그렇게 하고 계세요? 그렇게 하는 것으로 인생을 아름답게 만들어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빵 조각 하나, 뭐 그렇게 대단한 거라고 굉장히 무관심한 사람, 그냥 꿀떡꿀떡 받아 마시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빵 조각 앞에 마음을 다해 정말 무릎을 꿇을 수 있는 사람, 빵 조각과 구체적이고 살아있고 친밀한 대화를 나누며 인생의 모든 시련과 아픔과 기쁨을 나누고 인생의 여정을 아름답게 만들어가고 결국 그 빵 조각과 하나가 돼서 빵 조각과 같은 닮은 그 사랑, 쪼개지고 나눠주고 생명을 주는 그런 사람을, 삶을 살고자 하는 사람은 빵 조각을 떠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제가 이 얘기를 지금 왜 하느냐? 구체적인 관계를 맺지 않으면 떠나게 된다. 구체적인 관계를 맺지 못하더라도 거기 안에 계신 예수님이 있다라는 것을 믿지 않는 사람은 그냥 상징이겠지라고 하는 사람은 결국 떠나게 된다. 이 이야기가 결국 십자가로도 연결되죠? 그쵸? 구유로도 연결이 돼요. 십자가 우리 힘들게 하려고 한 거야 라고만 말하는 사람, 왜 이렇게 자꾸 힘들게만 해? 라고 하는 사람 결국 떠나요. 근데 십자가를 사랑함으로써 인생의 모든 고통과 시련, 비난, 아까 제가 말한 것처럼 그런 것들을 극복해 나가면서 내가 십자가가 없었으면 어떻게 됐을까? 라고 정말 진실을 고백할 수 있는 사람은 못 떠나요. 그죠? 내가 성체가 없었으면 과연 이 정도로 인간답게 살 수 있었을까? 라고 하는 사람은 못 떠나요. 어, 어젯밤에 이렇게 노는데 민원 전화가 왔어요. 시끄럽다고. 뭐 음악을 튼 것도 아니에요. 그냥 아이들이 와 소리 지르고, 그죠? 어, 노는 소리에 민원을 넣었어요. 참 각박하죠, 그죠? 여러분 같으면 바로 앞집에서 아이들이 뛰어놀면 민원 넣을 거예요? 그럴 사람 있다? 아무튼 <coughs> 사실은 이 오늘의 이야기는요, 이 교황님의 표현에 따르면 스캔들이에요. 스캔들. 그러니까 강생의 스캔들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이 전능하시고 강하고 멀리서 웅장하게 사람들을 지배하고 필요할 때마다 이렇게 해줘야 되는 하느님이 이렇게 됐잖아요. 스캔들이에요.
연약하고 내가 안아줘야 되고 내가 보호해야 되는 예수님, 이런 존재가 됐다는 게 스캔들이에요. 무조건 이기고 크고 승리해야 되는, 내가 그렇게 믿는 하느님이 이렇게 되신다는 건 십자가의 스캔들이라고 불러요. 그리고 내가 살이요 피다, 빵 조각이 대신 이 연약함으로 너희를 구원하겠다라고 말한 것도 스캔들이에요. 이걸 못 넘어가면 다 떠나요. 말하자면 저는요, 예수님이 크고 강했으면 좋겠어. 믿으면 그냥 다 승리했으면 좋겠어. 제발 연약한 척 좀 안 했으면 좋겠어. 왜 자꾸 용서하라 그러는지 모르겠어. 그게 무슨 소용이라고. 이런 사람이 떠난다는 얘기예요. 근데 대부분의 신자분들이 요걸 못 넘어가는 거예요. 약함으로 용서로 구원하시고 우리를 살리시는 이 십자가의 논리, 극단적인 이 사랑의 논리를 못 받아들여요. 그래서 떠나요. 떠나요. 근데 예수님이 붙잡아요, 안 붙잡아요? 붙잡진 않고 이렇게 물으세요. 너희도 떠나고 싶으냐? 너희도 떠나고 싶어? 여러분, 떠나고 싶어요? 안 떠나고 싶어요? 근데 이제 베드로가 고백하는 게 정말 특별합니다. 주님, 저희가 누구에게 가겠습니까? 라고 해요. 제가 어디로 가겠습니까? 라고 안 해요. 누구에게 가겠습니까? 라고 해요. 이게 굉장히 특이하죠. 인생은 어디를 가느냐에 달려있지 않고, 어디로 향하느냐에 달려있지 않고, 누구에게 가느냐에 달려있습니다. 근데 결국 예수님을 떠난 사람은 누구에게 갔을까요? 둘 중에 하나예요. 예수님을 떠난 사람은 보통 자신에게 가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거죠. 일, 일독서에 다른 신을 섬기려고 주님을 저버리는 일은 결코 우리에게 없을 것입니다. 근데 자기를 섬기려고 떠나요. 못 살겠다는 주님 섬기는 거 싫다. 나를 섬기려고 떠나거나 강해 보이는 사람에게 떠납니다. 강해 보이는 사람. 그래서 오늘날 신앙인들 중에 예수님께 희망을 두지 않고 정치인에게 희망을 두는 사람이 그렇게 많은 거예요. 강해 보이거든요. 현실적인 것처럼 보이거든요. 그들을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그죠? 그들을 무시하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근데 그들의 강함보다 예수님의 약함이 지혜롭습니다.
이 진리를 뒤집어 버리면 안 돼요. 여러분, 우리 믿음을 점검해 봐야 됩니다. 인간에게 가장 본질적이고 가장 아름답고 가장 필요한 것은 예수님께 대한 믿음이에요. 그 신뢰, 그 희망이 없다면 여러분의 인생은 침몰할 수밖에 없습니다. 구체적인 관계가 없으면 우린 떠나게 됩니다. 근데 이제 아무튼 베드로는 제가 누구에게 가겠습니까 했다가 어떻게 되죠? 네, 떠납니다. <laughs> 떠나요. 배신합니다. 근데 놀랍게도 예수님이 베드로를 찾아가세요. 여러분에게도 그런 진실한 믿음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는 배신했지만 적어도 진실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찾아가요. 평화가 너희와 함께. 먼저 용서해 주시고 다시 구체적인 관계 속에서 사명을 주시는 그 아름다운 관계. 여러분의 신앙에 이렇게 아름다운 진실한 믿음, 신뢰, 사랑, 우정, 사명 이런 것들이 자라나고 있는지를 잘 점검해 보세요. 이게 없다면 인생은 굉장히 허무해서 대부분 뭘 하고 있느냐? 어딘가를 가거나 무엇을 갖거나 이런 것을 통해 인생의 허무함을 달랠 가능성이 백 퍼센트죠. 그러니까 오늘 복음에는 이제 예수님과 더 이상 함께 다니지 않는 사람들이 나오죠. 그죠? 더 이상 함께 다니지 않는 사람들. 어, 저는 이게 걱정되는 게 있어요. 사람들이 예수님과 더 이상 함께 다니지 않으면서 나 예수님 믿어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아졌어요. 근데 여, 여러분, 예수님과 더 이상 함께 다니지 않으면서 나 예수님을 믿어라고 하는 믿음, 이것 맞아요? 틀려요? 완전히 속아 넘은 거죠. 속아 넘어간 거예요. 그러니까 혼합주의에 빠진 거예요. 예수님을 마치 불자처럼 믿고 있는 거예요. 어, 나 예수님이 있다고 믿지. 난 진리를 추구하는 사람이니까. 아니요. 예수님은 아주 구체적인 관계, 약속의 관계, 계약의 관계를 원하세요. 그래서 주일미사가 그렇게 중요한 거고, 성체를 모시는 게 영원한 생명을 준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무튼 베드로는 주님께는 영원한 생명의 말씀이 있습니다 라고 답합니다. 이해를 못했죠, 그죠? 베드로는 이해를 못했어요. 살과 피를 먹어야 영원한 생명을 산다는 거 이해 못했어요. 근데 믿었어요. 믿었어요.
그리고 오랜 세월이 지나서야 그걸 이해하게 돼요. 저도요, 이렇게 성체를, 십자가를, 구유를 사랑하고 이해하게 된 거 얼마 되지 않습니다. 솔직히 고백해요. 신학생 때 이해 못했습니다. 신학서적 달달달달 외우고 성모님, 성체, 십자가에 대한 얘기 달달달달 외우고 시험 보고 통과했으면서도 이해 못했어요. 이렇게 아름다운 건지 몰랐어요. 여러분이 그럴 수 있어요. 근데 포기하지 마십시오. 아셨죠? 아주 구체적인 그 연약함 속에서 드러나는 그 아름다운 예수님과의 구체적인 우정, 이거 절대로 포기하지 마십시오. 그럼 여러분은 언제나 함께하고 아름답고 기쁘고 그런, 그런 인생을 어, 살게 될 것입니다. 아멘.